아, 파일이 날라갔어. 나 먼저 시켜줘. 아까 안 들어와요 소리. 아, 다시 <laughs> 인트로 다시 찍어야 돼. 자, 다섯 번째 인트로입니다. 이번 제대로 되길 바라면서 이번에 할 게임은 나무 심장이라는 뜻이 나와 있습니다. 처음에는 잘 안 보이는데 밝기를 자세히 보면은 와, 너무 좋다. 처음부터 다시 해. 자, 내가 이번 생 오 일차기 때문에 여기는 바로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가면은 진행은 좀 편해. 쭉 가면은 <clears throat> 아, 나 죽어. 아, 잠깐만. 아이가 실종됐대요. 해야 되니까 아이가 실종됐대. 해주세요. 저 배고파요. <laughs> 맞았어? 메뉴판? 아, 그래? 가 떨어지는 소리. 아이 실종 아, 이렇게 나와. 실종. 아까 왜 저렇게 안 열린? 갑시다. 나오는 게 없어. 아까 그래서 쳤어요. 갑자기. 건물도 아무것도 없어요. 갖고 엄청 했습니다. 아이가 없어요. 어, 깜짝아. 칼이 날라왔네 원래? 칼이 날라와. 뭐야 이거?
<laughs> 네, 나갔다 들어오면 이 아이는 사라져 있어요. 짜잔, 탈출처였답니다. 요. 맞잖아, 이게 찾아 너도 이거 보는 거. 터졌으니까 문이 열리. 여기도 좋아. 재미로. 네? 뭐가 나? 해야 됩니다. 가면 아이가 쫓아와요. 네. 가야 합니다. 왜 안 오지? 아, 왔는데? 열립니다. 봅시다. 오, 깜짝아! 씨! 문이 닫혀서 놀랬어요. 어요 이거. 또 밑으로 내려가면 됩니다. 됐어요. 이제 아이는 안 쫓아옵니다. 아주 좋아요. 속도가 아까의 삼십 배는 되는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빠른 속도죠. 고맙습니다. 칼라 넘쳐줍니다. 전에 우린 도르가 돼야 합니다. 아, 내가 도르요! 나 튼튼데스네. 버려놓고요. 머리가 하나 있습니다. 갖다 줍시다. 이 친구는 생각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. 살을 떼다가 갖다 줍니다. 프레임을 한 번 더. 다리가 있습니다. 아, 맞아요. 참 여기 웃긴 아이가 있습니다. 아까 갖다.
예. <clears throat> 마이크를 붙이면 됩니다. 그냥 보인 아이를 찍어줍니다. 다리를 챙겨서 일단 붙여주지 맙시다. 일단 붙여주면 진행이 되기 때문에. 들어가면 puppet, 어, puppet 만드는 법이 적혀있습니다. 그냥 아이들 진짜 다 똑같이 생긴 것 같습니다. 제가 찾은 건 puppet 또 대충 없어요. 여기 다리를 갖다 주면 이제 축구를 할 수 있어요. 레버를 내릴 수 있게 돼요. 아는 게 없어요. 큰일 났다. 가 있습니다. 어? 뭔가를 찍어줍시다. 요, 새로 puppet의 머리 어쩌고 저쩌고입니다. 근데 마이크 위로 하면 숨소리 들릴 텐데. puppet의 머리 어쩌고 저쩌고. 그래? 들리는데? 아, 오케이 오케이. 와토엘 뭔 일이야? 아, 그러네. 근데 마이크 너무 큰데 이러면? 아니야? 안 커? Puppet. 어. 아이가 인형이 됐다는데요? 뭔 소리야 이게? Puppet의 머리들이랍니다. 나의 기계는 마지막으로 일을 했다. 영혼을 저저거 몰라요. 아무튼 이거 못합니다. 알아서 해석해 줄 겁니다. 유튜브에서. 어차피 내가 편집하는 거지만. 찔렀으니까 이제 나갈 수 있습니다. 아마도? 자, 우리에게 망치겠습니다. 우린 도르예요. 열렸습니다. 아무리 서로라도 이런 숫자는 못 이깁니다. 어, 비제이 바뀌었어요. 얘들이 날 때릴 것 같아. 어떡하지? 병마용갱인가? 미이라를 재현해놨습니다. 그렇죠? 자, 이제 우리 또 인형놀이를 합시다. 인형인 척하면 안 때리지 않을까? 여기 시간 끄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기, 시간을 끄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뜁니다. 탈출하라는데요? 탈출합시다. 탈출하라니까 뭐.
탈출하래요. 탈출하니까 탈출해봅시다. 근데 배고프니까 더 무서운 것 같아. 어떡해? 배고프니까 더 무서운 것 같아. 어떡해? 어, 뭐야, 씨, 깜짝아, 씨! 아무것도 안 돼요. 키가 안 먹어. 아, 놀래라. 누가 날 끌고 가. 진짜 목광 인형이 되는 것 같은데? 아, 나 인형으로 살기 싫은데. 아, 나 너무 놀랬어. 아무 생각 없이 배고프다고 하다가. 어, 누구세요? 아저씨 대머리. 모발 모발. 어? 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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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, 칼, 칼 그거 장난감 아닌데. 저는 머리가 많아서 발모 시술을 받을 필요가 없는데 뭐예요? 끝났습니다. 예. 어, 이 게임이다 보니까 짧게 끝나네요. 예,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. 다음 게임 찾아보도록.